안녕하세요. 부자되는 권프로입니다. 오늘도 스토어 보면서 소싱할 수 있는 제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볼 스토어는 여기인데요. 어, 스토어를 보다 보니까 여기를 예전에 봤는지 좀 헷갈리는데 어, 좀 낯이 익는 제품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네, 다시 한번 네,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선 첫 번째로 보이는 게 인기도 순으로 보면은 어, 여기 나와, 여기 나와 있는 짭슬 펜슬, 요것도 되게 많이 팔리고 있는 거예요. 요거 보면 짭슬 펜슬이라는 게 요게 검색어 자체가 안 될 텐데, 그렇죠. 금지 판매, 어, 판매 금지 키워드인데 요거, 어, 애플 펜슬이라고 하면 되게 종류가 다양해요. 네, 그렇죠. 엄청 큰 키워드인데 여기 연관되어 있는 이런 키워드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아, 그렇죠. 애플 펜슬도 나와 있고 요 종류 자체가 되게 다양해요. 그래서, 어, 쇼핑 가볼까요? 네, 되게 다양한 이런 펜슬 나와 있는데 이거 종류별로 한번 뭐 대량으로 올리셔도 좋고 이렇게 한번 올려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 이 스토어 자체는 특별하게 카테고리가 치중되어 있지 않고, 어, 되게 다양하게 올려져 있습니다. 어, 인기도수는 그렇고 지금 전체로 보면은, 어, 하루에 지금 뭐 천 명 가까이 들어온, 어, 스토어인데, 잠깐만, 원래 보듯이 전체 상품 수를 한번 보겠습니다. 어, 삼백사십 개 정도면 그렇게 많이 올려진 건 아니죠. 어, 그런데 이렇게 빅스토어가 됐다는 거는 아시겠지만 대부분 이렇게 수동으로 네, 올린 스토어 같아요. 보시면 네, 하나하나 다 작업을 하고 올린 걸로 보이는데, 네, 잘 팔린 거는 조금 더 신경을 쓴 것 같고, 어쨌든 기본적으로 이렇게 다 번역을 해 놓은 걸로 보입니다. 일단 뭐 인기도 순을 보면 요거 아마 이렇게 되어 있는 게 제 생각에는 올리자말자 팔린 거 아닌가 싶은데, 요런, 어, 카드 이게 어, 요거는 번역을 안 했네요. 그렇죠? 일단 음, 이런 것도 팔린다. 네. 그리고 지금 요거, 요 장난감 요거 있는데 아마 그 날짜를 보면 이게 오월 달에 올렸거든요. 보시면 그쵸? 오월 달쯤에서 아마 올린 것 같은데 뭐 어린이날을 겨냥해서 올린 건지도 모르겠어요. 그런데 이게 리뷰가 아홉 개나 달렸다. 그래서 아마 조회는 검색은 바로 될 것 같아요. 검색은 바로 되는데 어, 안 되네. 예. 그렇지만 요거, 어, 찾으려면 분명히 찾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한번, 한 번만 더 조회를 해볼게요. 음, 나오죠. 예. 요게 보자, 한 사만 원 좀 안 되는 돈인 것 같은데 지금 육만 원에 팔고 있으니까 육만 원에 네, 어, 무료 배송이긴 한데 한 일, 이만 원 정도 남기는 것 같은데 요것도 소싱을 해보면 네, 좋을 것 같습니다. 한 번 더 이렇게 보면 네, 요런 거 장난감 종류 같은 거 올리시면 네, 하나씩 팔리거든요. 네, 이런 것도 관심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고, 여기 스토어는 종류가 되게 다양해서 좀 볼 게 많은데요. 어, 예전에 요 디붐 가방 제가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뭐 올리신 분 계시나 모르겠네요. 예, 요 디붐 가방. 이게 제가 처음 봤을 때는 되게 네, 좀 참신하고 신기하게 생각을 했는데 그렇게 많이 팔거나 팔리진 않는 것 같아요. 제가 직접 써보진 않았지만 네, 요런 거 있고, 어, 요걸로 한번 검색을 해볼까요? 이거 조회하기는 되게 쉬워요. 딱 똑같은 거를 꼭 뭐 요거를 팔겠다 그런 게 아니고서야 디붐 가방 치면 바로 나오거든요. 한번 찾아볼까요? 디붐 가방. 디붐, 디붐, 디붐 가방. 디붐 가방. 잠시만요. 어, 바로 뜨진 않는데, 네, 아무튼 요거 조회하면 바로 찾기는 어렵지 않습니다. 종류도 되게 다양하고 하니까 한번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요거 네일 드릴 요거 요거를 그 해외 직구에서 많이 팔아요. 보면 네, 뭐 키워드 딴 거 없죠. 네일 드릴 이게 끝인데 지금 보면 네, 이백오십 개, 뭐 삼백 개 정도 팔았다는 얘기거든요. 사실 이거 언제부터 팔았나 볼까요?
꽤 좀 오래전부터 팔, 팔았 것 같긴 한데, 예, 한 일 년 좀 넘었네요. 그쵸? 예, 그래서 네일 아트 종류도 사실 소싱해서 올리시면 꼭 한두 개는 팔리거든요. 네, 바로 줘야 되죠. 이렇게, 어, 한 이만 원 돈 정도 되는데 지금 사만 원에 팔고 있으니까 되게, 네, 마진율도 좋게 해서 팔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일 드릴. 네일 드릴로 하면은 볼까요? 음, 네, 여기서도 바로 뜨죠. 이렇게 종류 되게 다양하네요. 네, 이런 것도 한번 올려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일 드릴 키워드가 얼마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키워드는, 어, 키워드 되게 크네. 아, 예, 종류도 되게 많고, 요거 한번 올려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게 얼마나 쇼핑에 얼마나 나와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많이 나와 있긴 한데 워낙 종류 자체가 다양하다 보니까 네, 여러 가지 약간 대량으로 해서 올리셔도 좋을 것 같고, 전체 이십, 어, 삼십육만 개 중에서 지금 해외 직구가 이십팔만 구천 개면, 네, 비중도 꽤, 예, 해외 직구로 괜찮은 것 같습니다. 네, 바로, 바로 일 페이지 바로 뜨네요. 그렇죠? 요것도 있고, 지금 같은 스토어인데 밑에도 있고, 그렇죠. 보시면 종류 자체가 되게 다양해요. 네, 다양하기 때문에, 어, 키워드 잘 잡아서 올리시면, 네, 분명히 좋은 결과 있을 것 같고, 또 다른 것도 한번 보겠습니다. 어, 이런 인테리어 용품도 있고, 그리고 요런 거, 요거 캠핑 용품도 있는데, 이게 뭐 샤오미라는 이름을 붙여놨길래 제가 아까 한번 살짝 봤거든요. 근데 레이지, 아, 기가 라운저, 요게 키워드가 되는 것 같아요. 기가 라운저, 그렇죠. 사백칠십 개, 뭐 큰 키워드는 아닌데, 네, 샤오미 기가 라운저라는 게 연관 검색어에 떠네요. 이렇게 해서, 예, 요거 일 페이지 바로 뜨니까 지금 요만큼 팔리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리고 이거 얼마에, 얼마에 그 올라와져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네, 바로 뜨는데, 어, 이게 얼마, 칠만 원 정도, 그렇죠? 칠만 원 정도 되는데, 음, 가격이 뭐 이런 것도 있고, 종류가 조금 더 있네요. 그렇죠? 그래서 칠만 원. 어, 조금 이거 뭐 배대지 비용 포함하면 가격이 딱 맞는데 뭐 왜 이렇게 올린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조회가 되니까 한번 올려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요것도 있고, 그리고 다른 거, 요 로플이라는 브랜드가 키보드 그리고 뭐 계산기 이런 거 되게 많거든요. 이쁜 거. 그래서 매니아들이 좀 찾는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요 키보드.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 이거 새로 올린 거 말고 지금 새로 올린 것도 꽤 있는 것 같은데, 요분 최신 등록순 어떤 거 올렸는지 보겠습니다. 요거 충전가위, 요거 다 그 가을 상품을 가을 계절을 조금 대비해서 올린 것 같아요. 그리고 식품 건조기, 예, 이분은 계절별로 말 올리면 될지 아는 분입니다. 네, 요거 고추 말리는 거, 그거 아마 생각해서 올리신 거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네, 이렇게 그 빅스토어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꾸준히 지금 상품을 올린다는 게, 네, 참 대단하네요. 요거는 뭘까요? 코비케이브. 코비케이브라는 키워드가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네, 크게 뭐 많은 키워드는 아닌데, 그렇죠. 이것도 조회가 되지, 되진 않고. 헐크버스터. 헐크버스터가 키워드가 되네. 이렇게 하나씩 찾아가시면 좋은 상품을 찾을 수 있습니다. 쇼핑. 음, 그렇죠. 저는 이거 처음 보는데, 아, 이거 어벤져스에 나오는 그 헐크가 요거, 요 로봇 이제 착용하는 거, 그게 아마 헐크버스터라고 부르는 것 같아요. 네, 어서 처음 봤네요. 요게 그게 된다. 키워드도 되고, 이천오백 개면 딱 좋은 키워드죠. 네, 요것도 된다. 요거 한번 조회가 되나? 음, 조회되네. 네, 많이 나오네요. 네, 요것도 한번 뭐 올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되게, 네, 꿀 키워드가 조금 나오는 것 같아요. 그쵸? 지금 제가 뭐 다 훑어드리지 못하지만 언뜻 봐도 지금 좋아 보이는 게 많이 보입니다. 제가 뭐 하나하나 다 지금 말씀드릴 수는 없는데, 이거는, 이거는 왜, 뭐지? 이거를 아까 제가 한번 그 조회를 해봤는데, 요 타비즈라는 것도 큰 키워드는 아니에요. 예, 그렇죠. 요거 아니고. 예, 이게 왜 팔렸는지 사실 모르겠어요. 왜 베스트인지. 어, 네. 조회는 바로 되는데, 이게, 잠깐만요. 이게 어떤, 어떤 단어로 되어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번역기, 네이버 번역기. 궁금하잖아요. 이게 어떤, 어떤 단어로 지금 올려져 있는지 중국에서는. 한국어. 그렇죠. 어, 특별한 건 없는데 혹시 모르니까 네, 다른 걸로 한번 보겠습니다. 좀 많이 팔린 거, 예, 구백 개 팔린 거. 요거는 키워드를 뭐라고 썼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네, 뭐 특별한 건 없는데, 그렇죠. 배컵? 배컵? 배 모양이라서 그런가? 네, 아무튼 요것도, 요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아까 이게 얼마였냐고 하면 백 위안 치면 이만 원이 채 안 되는 돈이거든요. 그런데 지금 이만 칠천 원에 팔고 있고, 네, 택배비 한 사천 원 붙으면은 한 일만 원, 만 원, 이만 원 정도 남는 것 같은데, 요것도 관심 있으시면 한번 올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되게 많아요. 여기는 소싱, 소싱 맛집인 것 같은데, 네, 리뷰 많은 순, 요 물총 요것도 올리시면 괜찮고요. 네, 요 키, 요 키워드, 그 키보드 요거 좀 많이 올리셨네. 그러니까 한번 팔리면, 팔리면 연관된 카테고리를 계속 올린다 라는 거는 뭐 정석 같은 거죠. 요것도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키워드가 있는가. 제가 뭐 계속 말씀드리지만 그 아이템 스카우트로 찾는 것도 좋지만 이거는 아이템 스카우트를 아무리 뒤져도 못 찾는 게 있어요. 체리맥스 레트로. 네, 뭐 레트로 기계식 키보드 요거 자체가 워낙 그 일반적인 키워드다 보니까, 그쵸? 뭐 기계식 키보드 하면 되게 대형 키-, 키워드가 될 거고, 네, 그렇죠. 그리고 레트로 키보드 해도 네, 키워드가 좋은 키워드가 나옵니다. 종류도 되게 다양하고요. 이게 근데 해외 쇼핑 비중이 얼마나 되는지는 한번 봐야 될 것 같은데, 예, 괜찮네요. 팔만 구천 개에서 해외 직구가 사만 오천 개니까 네, 되게 다양하게 나옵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은 다른 게 또 뭐가 있나.
네, 리뷰 많은 순. 다른 것도 다양한, 어, 근데 되게 다양하게 골고루 많이, 네, 파시는 게 대단한 것 같아요. 예. 예, 지금 제가 하나하나 다 말씀드리지 못하는데 혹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여기 와서 한번 구경을 따로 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제가 다음에 한번 또 다시 구경 와가지고, 어, 알릴 수 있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이 정도 보고 제가 조금 그 빨리 좀 봤는데, 네, 여기 건질 거 많으니까 한번 올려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